어, 그럼 이거 받으면 애인이 생길 수 있나요?
어, 당연히 생길 수 있죠.
진짜? <laughs> 책임질 수 있어요?
아, 진짜 책임질 수 있어요. 진짜.
<laughs> 유니클로 입는, 입는 남자 어때요?
아, 너무 좋죠.
어, 무신사.
네, 너무 좋아요.
이거 그 벌이가 괜찮아요?
벌이가.
그 정도요? 여러분들 퍼스널 컬러라고 아시죠? 뭐 여름 뮤트, 겨울 쿨 톤 해가지고 나에게 잘 어울리는 색 찾아주는 거 있잖아요. 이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주시는 대표님 한 분 계신데 이분이 굉장히 아름다우시고 매력적이고 또 독특하세요. 그래서 이분과 얘기를 나누면 너무 재밌겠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찾아뵙겠다 얘기를 했거든요. 오늘 이 대표님을 찾아가가지고 어떻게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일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조언해 줄 만한 게 있는지, 혹은 뭐 여타 다른 재밌는 이야기는 없는지 그런 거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망설이지 말고 바로 가보시죠. 아, 도착했습니다. 공휴일이라서 진짜 막혔네. 자, 바로 가보죠. 천이백십사 호 여기 컬러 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일단 콩 좀 주세요.
아, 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됐나요?
어, 어, 됐어요.
음.
제가 여기 오면서 그렇게 소개했거든요. 사람의 컬러를 봐주시고, 그러니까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주시는데 이분이 참 아름다우시고 매력적이신데 <laughs> 너무 독특하시다.
음. 네.
<laughs> 그래서 뭔가 되게 나눌 수 있는 재밌는 얘기가, 얘기가 많을 것 같다 이러면서 왔거든요.
아. 음. 네. 아, 이 카메라 작아서 그래 다행이긴 하다. 그렇게 막 인터뷰 느낌은 부담스럽지 않아서.
부담, 어, 그쵸. 근데 여기는 넙대대하게 나와요.
아, 얼굴 좀 작아 보이게 머리카락을 할게요.
음. 아이고 아이고. 아, 그게 또 있어요? 얼굴 작아 보이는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을 좀 많이 얼굴에다 붙이면 좀 <laughs> 작아 보여요.
네.
<laughs> 이렇게 앞머리 내는 것처럼.
간단하게 누구십니까?
저는 컬러리스트예요. <laughs> 컬러리스트가 컬러로 모든 것을 이제 하는 사람인데, 컬러 자체가 퍼스널 컬러가 우리는 흔히 알고 있잖아요.
컬러리스트가 뭐예요? 음. 음.
너무 이제 요즘에 대중화가 돼서. 어, 다시 다시 엔지 엔지!
괜찮아.
엔지 엔지!
내가 들으면서도 이건 다 자르자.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컬러리스트로 활동하고 있, 있는데 이 일 만족도가 어때요?
네. 만족도가 사실은 <laughs> 한 백 퍼센트죠, 사실.
어, 진짜? 완전 백이야?
네. 네, 완전 백이에요. 왜냐하면은 사람들 예쁘게 해주는 거니까.
예쁘게 해주는 게 좋아요?
네. 예쁘게 해주고 이미지를 조금 잘 어울리는 이미지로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제 피드백 받았을 때 선생님 남자친구 생겼어요.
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네. 결혼식 예쁘게 잘했어요 덕분에, 이런 피드백 받았을 때 너무 뿌듯하긴 하죠.
어, 그럼 이거 받으면 애인이 생길 수 있나요?
어, 당연히 생길 수 있죠.
진짜? <laughs> 책임질 수 있어요?
아, 진짜 책임질 수 있어요. 진짜.
<laughs> 이거
저한테 오시면 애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진짜 생길 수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진짜 자기에 대해서 조금 모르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제가 퍼스널 컬러도 하지만 이미지 컨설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어. 그러니까 이미지 컨설팅이라는 게 뭐 미소 짓고 막 아니면 말투 이런 것도 포함해요?
그런 게 다 포함이 되죠. attitude까지 포함이 되죠.
아 진짜? 지금 저의 attitude 어때요?
친근해요.
좀 거만한가?
<laughs> 살짝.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미지 컨설팅을 하고 이러면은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다.
네. 아, 백 퍼센트죠. 왜냐면 주변에서 달라졌다고 하니까.
음.
어, 뭐가 달라졌어? 성형한 건 아닌데 그냥 예를 들어서 립스틱만 바꿨어요.
어.
근데 립스틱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주변에서 예쁘다.
아 진짜?
그리고 헤어스타일 바꾸면은 어, 훨씬 낫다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죠.
음. 현우도 그렇게 애인을 만난 거예요?
저 원래 높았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계기가 제가 원래 메이크업 아티스트였어요.
네. 음, 원래부터? 네.
네, 원래, 원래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하다가 갑자기 컬러에 관심이 생긴 거예요. 퍼스널 컬러 말고.
음.
그래서 컬러 공부를 시작했는데 저는 뭐 엠디나 브이엠디나 조금 더 다양한 방면으로 컬러리스트가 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작이 퍼스널 컬러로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컬러를 배웠는데, 배우고 전공을 했는데 시작을 퍼스널 컬러로 하게 되다 보니까 어쨌든 이게 너무 재밌는 거죠.
음, 네, 네. 네, 네.
사람 꾸며주고 예쁘게 해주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했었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쭉 이대로 하고 있어요.
오.
그러다가 결국은 예뻐지는 거를 위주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 멋있어지고 예뻐지는 거. 그러다 보니까 체형 진단도 하게 되고 얼굴형 진단하게 되고 결국 이제 이미지 컨설턴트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원래부터 미에 관심이 많았어요?
네, 저는 그런가 봐요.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거울 보면서 그런 생각 할 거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스포를 하자면 지금 또 대학원을 편입을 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그 원천이 어디서 와요? 그렇게 뭔가 열심히 배우러 다니고 하고 싶고, 제가 약간 지금 그거의 길을 잃은 상태거든요.
네.
나 뭘 배우고 싶지?
음, 네.
그게 없는데 원천이 뭐예요?
그냥 시간이 좀 많아서 <laughs> 혼자 일하잖아요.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고.
혼자 일하니까 시간이 많아서 <laughs> 심심해요, 사실 진짜. 더 전문성을 가지고 싶고, 근데 인터넷에서 찾아서 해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음.
만약에 이미지 컨설턴트가 될 거면은 이미지를 가장 잘 알려주는 곳에 가서 일단은 교육은 들어야겠다. 그냥 인터넷에 다니는 말은 너무나도 많잖아요, 사실.
하... 어, 어, 어.
솔직히 챗지피티 했으면 다 나오고. 그래서 조금 사람한테 배우고 싶은 욕구가 강한가 봐요.
음. 아, 근데 저 이건 약간 오늘 많이 뭔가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배우러 안 다녔어요, 최근에. <laughs> 나 진짜로 배우러 안 다녔고 혼자만 뭘 너무 많이 했는데 그래서 제가 약간 배고팠나 봐요.
음.
나름 에고가 또 세져서 아, 못 배우겠는 것도 좀 있어요.
음. 그냥 배워요?
그러면은 이쪽 분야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솔직히 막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퍼스널컬러 한창 코로나 끝나고 나서 엄청 붐이었잖아요.
네.
그때는 교육생도 많고 되게
그때 뭐 릴스 틀면 다 뭐 내가 어떤 컬러인지 아는 법, 겨울 쿨 톤, 여름 뮤트 막 엄청 나왔잖아요.
퍼스널 컬러. 네. 네. 근데 그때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퍼스널 컬러가 제 생각에는 유행이 닿기도 전에 그냥 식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다. 그 프로필 사진 한, 한참 바디 프로필 유명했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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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맞아요. 맞아. 그, 그거 할 때. 코로나 때 운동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지금 바디 프로필 업계는 다 좀비일걸요, 아마?
조금 힘들죠.
일단 주변에 찍는다는 사람이 거의 없어.
오, 저 이거 너무 좋네요, 이거.
와, 진짜 좋죠?
네.
아, 진짜 이쁘시게 나온다.
오,
그래서 어쨌든 뭔가 이 분야를 그러면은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혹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나요?
네. 컬러리스트를 하시는 분들은 퍼스널 컬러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 왜? 유행이 가서?
그냥 너무 한정적이잖아요. 퍼스널 컬러. 네.
좁다.
좁아요. 왜냐 컬러로 되게 다양한 걸 할 수 있는데 그냥 푸드 컬러리스트도 그렇고 뭐 스타일리스트 되게 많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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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패션에도 그렇고 음식에도 인테리어도 다 이게 컬러가 활용이 되는데 컬러리스트를 해서 퍼스널 컬러만 한다? 너무 아까워요.
근데 그러면은 배워야 할 게 되게 광범위해지는 거네요. 알아야 될 것도.
그죠. 그 중에서 이제 조금 자기가 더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 좋은데 일단은 지금 컬러가 조금 애매해요.
음,
왜냐 하고는 있긴 한데 왜냐하면 컬러가 저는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이제 익숙하다 보니까 너무 소중하잖아요.
음.
그 익숙함에 소중함이 묻혀진 느낌.
어, 근데 방금 전에 컬러가 너무 소중한데 라고 했을 때 확실히 저 같은 범부들은 그게 어디까지 중요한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다 흑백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흑백 티비 봤을 때 티비, 핸드폰 흑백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어, 어, 예. 네네.
네. 너무 우울하지 않아요?
우울한데 생각보다 고풍스러울지도?
흑백이면 너무 우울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아, 근데 확실히 너무 눈에 색이 다 보이니까 이게 존재를 까먹고 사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요새 약간 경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약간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경시되는 것 같아요.
네.
당장 급한 거, 먹고 살 거, 의식주, 어, 그러니까 굳이, 굳이 돈 내서.
그죠. 맞아요. 의식주가 아니면 굳이? 네.
아, 고민이 많겠다.
네. 근데 또 제가 고민이 크게는 없잖아요, 쌤. <laughs> 아시다시피.
부러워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어. 그러면 스타일리스트를 했기 때문에 원래 그렇게 코디를 잘 하시는 거예요? 옷을 진짜 잘 입으세요. 옷으로 릴스도 올리시잖아.
그렇다고 하네요.
난 그리고 제가 본 주변 사람들 중에 톰 포드가 제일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네. 톰포드?
어.
향수요?
아니, 그 옷.
톰포드 향수.
아니, 옷. 이거 내줄 톰 포드 아니야?
그 톰브라운.
아, 톰 브라운!
톰 브라운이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어.
제가 이런 셋업 같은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예전에 지금 막 톰 브라운 막 좋아해서 샀다기보다 일 년에 하나씩 돈을 벌어서, 아니, 모아서 구매를 한 거예요.
응, 응. 어.
일 년에 한 벌씩. 그래서 좀 많아졌어요.
근데 그게, 근데 그게 한때 톰 브라운이 좀 이미지가 안 좋아졌었잖아요.
<laughs> 그죠? 그 일수하시는 분들 이런 말을 해도 돼요?
어, 해도 돼요.
네.
그, 저도 그래서 톰 브라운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현우쌤이 입은 거 봤을 때는 어, 이렇게 잘 어울린다고? 아, 맞다. 톰 브라운 명품이었지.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저는 그래서 저도 톰 브라운 입는 남자를 안 좋아해요.
아, 진짜?
네. 그냥 제가 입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좋죠.
유니클로 입는, 입는 남자 어때요? 어, 무신사.
네. 너무 좋아요.
저 오늘 저 요새 유니클로에서밖에 안 사요.
유니클로가 기본에 충실한 옷이니까. 지금 오늘 되게 좋으신 스타일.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바지 유니클로, 이거 무신사.
어, 안 같아요. 명품 같아요.
아, 진짜? 에이, 그 정도는 아니잖아. <laughs> 진짜.
이게 톰 브라운이 제가 왜 입냐 하면은 그걸 입을 때 그냥 다 톰 브라운으로 입어요.
음.
그냥 가디건 하나, 뭐 셔츠 하나 이렇게 입는 게 아니고 그냥 신발부터 액세서리, 셔츠, 뭐 타이 이렇게 다 싹 톰 브라운으로 안 입으면 안 입어요.
아, 완전 셋업. 어, 어, 어. 거의 뭐 보그 편집장 이런 느낌이네.
<laughs> 그게 세트로 안 입으면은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톰 브라운이 너무 허들이 높은 것 같아요. 셋업이 돼야 되니까.
음.
오늘 옷은 뭐예요?
오늘은 그냥 보세요.
음. 어, 근데 이거 그거다. 저 이거 보자마자 아, 이 또 확실히 럭셔리한 거 입으셨다 했는데 그냥 보셨어?
네. 네. 음. 네, 보세요. 이거 아울렛에서 산 거고 세일할 때 많이 사요.
엄청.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이게 또 퍼스널 컬러라서 그래요.
어. 아, 진짜?
소재도, 소재도 조금 중요하거든요. 이런 오간자 소재가 잘 어울리는 거죠, 저한테.
네.
흰색이랑.
어떤 본인의 퍼스...
저는 여름 라이트.
열아?
네, 여쿨라.
여쿨라?
네, 여름 cool tone light.
제가 그 겨울 그거였나요?
겨울 다크랑 여름 뮤트 그 사이 왔다 갔다.
그럼 저도 이게 어울릴 수 있어요?
아니죠. 쌤은 어두워야 되죠. <laughs> 근데 쌤이 흰색은 또 잘 어울려요.
아, 다행이다.
네, 파스텔 톤 안 어울리는데 흰색만 괜찮아요.
어. 저 그 후로 파스텔 톤 옷 집에 있는 거 다 버렸잖아. 파스텔 톤 누런기 있는 거 다 버리고.
누런 게 있는 거.
어. 나 아직도 그 말이 기억이 나. 노란색은 여행 갔을 때 쪼리로 신으세요.
네.
<laughs>
어, 근데 진짜 얼굴이 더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얼굴 작아요.
아니, 아니, 여기 더 작아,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작아. 얼굴 뭐 거의 이만하잖아 지금.
쌤, 장난해요, 지금?
<laughs> 진짜 이만한데? 걱정은 잘 안 한다고 하시긴 했지만 불안할 때 없어요.
네.
저는 사실 요새 그 챗지피티 걔 때문에 자주 불안해요.
왜요? 챗지피티가 다 해주니까.
얘한테 질까봐. 아, 내가 언제까지 이 일을 할까? 저도 사실 제 직업 만족도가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인 사람인데 최근에는 아, 나 계속 요것만으로 될까?
네.
이런 불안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우는 혹시나 그런 불안을 느낄 때는 없는지, 또 더구나 혼자 일하니까 이걸 어떻게 얘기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 음, 네. 그냥 엄마랑 얘기. <laughs> 엄마 나 평생 혼자 살면 어떡하지?
어, 그러니까 그런 걱정도.
엄마가 완전 T라서 그럼 혼자 사는 거지 뭐.
아, 진짜.
<laughs>
그러면 그런 걱정들, 불안은 엄마한테 얘기하고 날려버린다.
또는 이제 그냥 노래를 듣거나.
어떤 거요? 힙합? 뭐 락?
케이팝.
케이팝?
네, 그, 네.
그 아이돌 이런 거요?
<laughs> 제니 제니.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저 이엔티피.
오, 이엔티피 안 같아요. 어, 이엔티피는 제가 저의 편견으로는 약간 막 내세우는 게 있는 사람들인데 그냥 난 잘났어.
그거 속으로 항상 늘 생각하고 <laughs> 이게 제가 밖으로 <laughs> 티를 안 내고 그냥 속으로 항상 늘 그게 있어요.
아, 진짜?
나는 내가 최고야 이런 거.
어.
밖으로 이제 말을 안 할 뿐.
아, 내가 요새 이거 배우려고 하고 있잖아요. 난 내가 최고로 부족해. <laughs> 그러니까 더 잘해야 돼. 아, 근데 뭔가 얘기를 하면서 그동안 내가 했던 걱정과 불안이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됐냐 하면은 예전에 한번 아팠었어요.
그치? 얼마나?
한 한 달 정도?
네.
아팠어가지고 되게 위험하게 아팠었는데 그때 병원에 입원을 해 있으면서 아, 그냥 건강이 최고다.
아, 진짜?
그 전환점이 있었어요. 수술도 했고 그 치료를 이, 삼 년 정도 했어요.
네.
퇴원하고 나서. 그러니까 그게 막 겉으로 되게 아프거나 티가 나는 건 아닌데 조금 항상 응급 상황인 거죠.
음, 음.
그래서 약을 그 정도 먹고 병원에서 있으면서 주사를 맨날 맞으니까 피 뽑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그때 조금 많이 내려놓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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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혈관도 잘 터졌을 것 같아.
맞아요. 혈, 혈관 질환이었어요.
어, 느낌이 뭔가 약간 <laughs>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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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혈관 질환이 있었어가지고 지금 다 완치를 했는데 예전에 너무 힘든 거예요. 병원에 있으면서. 그래서 아 진짜 안 아픈 게 최고다.
안 아픈 게 좋죠.
그 이후로 조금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laughs> 그렇게 아프잖아요.
어.
그러면은 그냥 건강한 거에 <laughs> 되게 감사하면서 살게 돼요.
지금 약간 <laughs> 은퇴한.
근데 저도 고민이 왜 없겠어요. 근데 그게 남들보다 조금 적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음.
그냥 에라이 뭐 될 대로 되겠지.
그러면 약간 진부한 질문이지만 앞으로의 계획이라든가 꿈이 무엇입니까?
아, 우선은 여기를 이제 희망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직업 자체를.
음, 음, 네.
그 분들에게 조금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네, 진부한 대답이지만.
<laughs> 진부한 게 항상 엄청, 엄청 옳아요.
<laughs> 네. 네. 저는 롤모델이 되는 게 일단은 첫 번째.
사람들의?
네.
음.
여기를 희망하는 이런 직업을. 네. 그리고 저도 노후 준비는 해야 되니까. <laughs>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를 물어봤네? 이거 그 벌이가 괜찮아요?
벌이가 지금은 사실은 마이너스 아니면 다행인 거죠.
그 정도요?
잘 될 때는 잘 되고 안 될 때는 예약이 없을 때도 있죠.
어, 어. 아, 그쵸.
네. 그리고 얘가 겹치면 혼자 일하기 때문에.
아, 음.
그래서 퍼스널 컬러나 이미지 컨설팅 체형 진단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고 또는 출장을 가죠. 강의나 교육으로.
아, 어, 네네.
네, 그렇게 이 차적으로 수입. 또 고객이 없을 때 이제 또 고객의 소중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없었을 때 다음에 이제 딱 예약이 있으면 어, 너무 잘 해드리게 되고 <laughs> 영혼을 털어서 네.
진짜 잘하게 되잖아. 사람 많을 때는 좀 이렇게 되는데 사람이 없어야 잘하게 되는 건 있어요.
음, 한 번 더 인지하게 되면서.
사람이 간사하니까. 음, 음, 음. 얘기하면서 느끼는 게 사실 뭔가 제 입장에서는 본인을 잘 안 드러내는 사람이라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겁나 관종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겁나 관, 그러니까 사실 내적 관종이고 관심 받고 이러는 거 생각보다 좋아하지만 그 행동, 그만큼 행동이 안 따라오는?
음, 네. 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 롤모델 얘기했잖아요. 많은 사람한테 영향을 주고 싶고 이렇게 한다. 현우는 생각 이상으로 관종이지 않을까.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냥 티 안 나는 관종.
어. 좀 티를 내고 싶은 마음 없어요?
내고 있어요.
어디에?
인스타그램.
아, 너무 안 내, <laughs> 너무 안 내고 있잖아.
그래서 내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네.
아, 이게 사실 얼마나 조회수가 잘 나올지 모르겠거든요. 잘 터져서 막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되는 게 뭐예요?
막 그 티가 많이 났으면 좋겠다. <laughs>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컬러킨을 홍보하거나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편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끝내면 되겠네요.
네. 여러분, 예뻐지고 <laughs> 멋있어지고 싶으면 컬러킨으로 오시면 됩니다.
어, 말 더듬으셨는데? 예뻐지고.
예뻐지고 멋있어지고 싶으시면은 컬러킨으로 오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얻어가실 거예요. <laughs>